명절 때 친척어른 잔소리의 심리. 보통 궁금해서 묻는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 별 의미 없이 그냥 묻는 경우가 더 많다. 사실 나이 차이가 제법 날 텐데 무슨 대화가 되겠는가. 그렇다고 조카가 큰아버지한테 선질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쁜 조카들을 오랜만에 봐서 좋은데 마땅히 아는 게 없으니 뻔한 것만 물어본다. 심지어는 그 뻔한 것도 뒤돌아서면 잊어버린다. 사실 냉정히 말하면 크게 관심 없다. 연휴 후에 처리해야 할 골칫거리로 충분히 머리가 아프다. 그래도 어른들은 전부 같은 핏줄인데 넉살 좋게 받아주는 조카들도 이쁘고 수줍게 쭈뼛쭈뼛 딴답으로 대답하는 조카들도 다 이쁘다. 그 반응이 재밌어서 자꾸 장난치려고도 하는 것이다. 그러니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적당히 두리뭉실 대응해서 지폐 업그레이드라도 하는 게 더 현명하다. 그리고 이왕이면 꾸밀 필요 없이 자기 성격대로 자연스럽게 하되 아주 조금만 더 예의 바르고 아주 조금만 더 자신감 있게 한다면 어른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좋아하실 것이다.